호감을 주는 마법 같은 말의 힘 20가지. 1. 안녕, 먼저 말을 건네라. 2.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처음과 끝이 중요하다. 3. 멋지네요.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말하기. 4. 재미있겠다. 앞일에 대한 긍정적인 비전을 보여주기. 5. 이것 좀 해줄래요? 상대를 존중하는 말을 사용하기. 6. 참 상냥하시네요. 칭찬은 아무리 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7. 그렇지 그럼. 효과적인 맞장구는 대화를 기름지게 해준다. 8. 당신은 어떠신가요? 대화의 에너지를 서로 상승시키는 힘. 9. 특별히 어떤 점이 좋은가요? 대화에도 폭과 깊이 있게 하기. 10. 정말 그렇구나. 공감의 언어와 동의의 언어는 효과 만점. 11. 계속 열심히 노력했었구나. 과정에 공감하기. 12. 난 잘 모르지만 그렇구나. 상대방 기분 이해하기. 13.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라도 말해. 묵묵히 지켜보기. 14. 듣고 보니 그렇네. 남의 얘기를 정리하려고 들이대지 말기. 15. 나도 그런데. 상대방과 나의 닮은 면 찾기. 16. 그거 재미있겠는데. 상대에게 적극적인 관심 주기. 17. 좀 가르쳐 주세요. 사람은 누구나 선의를 베풀고 싶다는 심리가 있어요. 18. 너무 심하게 말했네요. 관계 회복은 사과에서 시작한다. 19. 이것만 부탁할게요. 상대방을 존중하며 내 의사 전달하기. 20. 나였다면 더 심하게 화냈을 거야. 상대의 입장을 배려하기.